실제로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검통 공포라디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시청자 렐따멈처님이 보내주신 이야기로 재개발 지역에서 보안경비원으로 근무할 당시 겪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저번에 제보드렸었던 그 구역하고는 아예 다른 근무지에서 겪은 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거기는 제가 10년 전인가 잠깐 일을 쉬고 있을 때 이제 그 당시 은퇴를 앞두고 계셨던 선배 형님이 순찰을 돌다가 괴한이랑 푸닥거리를 좀 하다가 많이 다치셔가지고 제가 땜빵으로 잠깐 일주일 들어갔었던 그런 곳인데요. 저번에 제보했었던 그곳이랑 비교했을 때는 거의 5분의 1 정도로 규모가 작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역을 나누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사람 4명이서 12시간씩 돌아가면서 교대 근무를 하는 곳이었고요. 확실히 구역이 좁으니까 순찰을 도는 것도 편하고 가끔 경찰차가 와서 자체 순찰도 돌고 가고 하니까 딱히 순찰을 나갈 때 풀무장을 할 필요도 없이 손전등 하나 가지고 3단봉만 들고 다녀도 될 정도로 와, 여기는 진짜 개꿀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 한편으론 그 형님이 여기 복귀를 못하면 내가 들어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었죠. 그런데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이 형님이 저한테 땜빵을 부탁하시면서 하셨던 말씀 중에 이제 옛날 주택들이 모여서 있는 그런 구역이 있는데 그 안으로 걸어 들어가다 보면 무당터가 하나 있다면서 거기는 웬만하면 피해서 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 형님도 그 당시에만 거의 20년 넘게 전국의 재개발 단지에서 굴렀던 베테랑인데 저보다도 더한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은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눈앞에 칼을 들이밀어도 눈 하나 깜빡 안 하는 그런 인간이 뭐 해봐야 흐물흐물거리는 그런 귀신을 무서워하나 했죠. 그래서 처음엔 그런 사람이 가지 말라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겠거니 하면서 그냥 슬슬 저 멀리 발치에서 무당터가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발걸음을 돌려서 피해가고 그랬는데, 이게 재개발 지역엔 진짜 별의별 인간 군상에 정신 나갔다 하는 건 그냥 양호해 보일 정도로 그런 범주를 완전히 벗어난 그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데, 개중에는 이제 신발이 다 떨어져서 어디 가서 나 무당이요 할 건덕지도 없어져 버린 그런 무당들이 빈집 아무데나 들어가서 굿하고 난리치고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았어요. 뭐 저도 이 일을 하면서 알게 된 지인들 중에 열 끝발 그 이상 하거나 자칭이기는 해도 만신이다 하는 분들도 더러 있는데, 그분들 말씀이 그런 데 가서 그 지랄을 하는 경우는 대부분 이제 허주잡신 중에 아무거나 아 그래도 얘는 쓸만하겠다 하는 거 낚아가려는 속셈으로 오는 경우가 종종 있을 거라고 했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들은 거를 떠올리고 나니까 이상하게 점점 그 무당터에 관심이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근무한 지 한 사흘쯤 됐을 때였나? 커피를 마셔도 마셔도 잠이 이상하게 쏟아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잠자다가 감시카메라에 찍혀서 그쪽 사장한테 한 소리 들을 바엔 순찰이나 나가자 하고 나갔죠. 그러니까 이제 때마침 경찰차가 빌라단지 앞에 서 있고 경관 두 분이 구름과자 한 대씩 물고 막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길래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하면서 인사하고 같이 구름과자 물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임관하셨다는 순경님이 저한테 뭔가 의미심장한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그 주택단지는 사람 한 명이 겨우 지나갈 정도의 공간을 사이로 따닥따닥 붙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차로는 진입을 할래야 할 수가 없으니까 순경님이 주택단지로 들어가는데 무당터가 있는 곳에서 쿵, 쿵, 쿵 뛰는 소리, 그리고 무슨 염을 할 때 나는 소리처럼 가늘은 중년 여성 목소리랑 해서 들리길래 뭔가 해서 가보려다가 쎄한 느낌이 올라오니까 그냥 도로 나와서 이제 저랑 안면을 튼 그 경사님이랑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름 과자를 끄고 저는 이제 무당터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말 맞다나 만약에 진짜 그런 신발 다 떨어진 무당이 들어와가지고 굿하고 의식하고 하다가 뭐 하나 잘못돼서 그 구역 자체가 귀신 소굴이 되어버리면 나중에 귀찮은 과정 다 끝내고 장비 들어와서 밀 때 인부분들 막 엄청나게 다치고 사고 일어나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쫓아가서 패던 죽이던 바깥으로 내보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일단 보통 무당들이 재령칼이나 그런 걸 갖고 있으니까 혹시나 눈깔 돌아서 저한테 그거 들이밀면 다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방검복이랑 해서 오랜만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간만에 풀무장을 해서 무당터로 다가서니까 진짜 막 그 안에서 쿵, 쿵 뛰는 소리에 방언 터져나오는 소리랑 막 들려오길래 문이 박살이 나던 상관없이 들어가서 소리 나는 쪽으로 이 아줌마가 돌았나? 남의 사유지에 들어와서 이 지랄 떨어대면 깜빵 가서 콩밥 처먹는 것도 모르나? 하고 우악 지르면서 겁을 주는데 보통 이 정도 하면 하던 행동 멈추고 한번 뒤돌아 볼 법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뭐 저는 안중에도 없고 계속 방방 뛰면서 방언이나 주저리 주저리 해대니까 아, 이 인간은 말이 통하는 부류가 아니다 하고 3단봉으로 그냥 있는 힘껏 후려쳤는데요. 타격감이 없다? 이것도 아니고 그냥 통과해버린다고 하죠. 얼마나 힘껏 후려쳤는지 그냥 그 힘에 제가 끌려서 바닥에 철푸덕하고 엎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드는 생각이 내가 헛스윙을 했나? 내려친 순간을 내가 못 봤나 해서 다시 일어나서 3단봉을 잡는데, 이야, 뭐 사람이 몽둥이로 패려고 하든 넘어져 자빠져 있던 간에 싹 다 필요 없고 계속 뛰고 방언 읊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교회 같은 데 가보면 기도를 하다가 이제 완전히 정신 집중을 하면 방언을 쏟아내면서 주변에 어떤 소리도 안 들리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건가 보다. 다르게 생각해보면 뭔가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일단 이거는 아니다 하면서, 아주머니 여기 사유지인데 막 들어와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제 태도를 조금 정중하게 해서 말을 하니까 하던 행동을 탁 멈추고 우두커니 서 있다가 몸을 제가 있는 쪽으로 돌려서 얼굴을 딱 마주치는데, 얼렐레? 이거 얼굴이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노숙자분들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안구가 있어야 할 곳이 뻥 뚫려서 피가 나오고 있다거나 혓바닥이 땅바닥에 쓸리고 있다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전설에 나오는 신선? 뭔가 선한 느낌이 드는 그런 존재처럼 보였고, 또 자세히 보니까 입고 있는 옷이 형형색색 화려한 그런 무당 옷이 아니라 삼베옷 같은 그런 걸 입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는 사람이 아니고 귀신도 아니고 무슨 신선 같은 건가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무당, 아니 귀신이 저한테 무슨 복화술을 하는 건지, 일 다 봤습니다. 이제 나갈 거니까 걱정 마세요. 이러길래 뭔가 말이라는 게 통할까 싶어서 무슨 일을 보신 겁니까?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신선 같기도 하고 무당 귀신 같기도 한 그 존재하고 이제 몇 분 정도 짧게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제 뭐 본인 말씀으로는 아주 오래전에 무업에 종사하다가 기회를 얻어서 등선을 했었다가 이제 그곳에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너무 지루하기도 하고 해서 가끔 이렇게 터의 기운이 좋지 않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정화 같은 거를 한다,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뭐 갑자기 몽둥이를 들이밀길래 미친놈인가 했는데 당신도 사정이 있어서 그런 것 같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더 묻지 않을 거고 앞으로 이 땅은 좋은 일만 가득할 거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별안간 제 뺨이 얼얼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고개를 막 흔들어가지고 다시 앞을 보니까 아까 전에 그 경사님하고 순경님이 제 뺨을 여러 번 후려친 것 같은 뉘앙스를 취하고 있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뭔가 내가 여기 들어왔다가 그 신선? 그 존재의 기운에 완전히 압도돼가지고 정신을 잃었던 건가 하면서 물병 빌려서 고양이 세수 좀 하고 주택단지를 벗어나서 경관님들과 구름과자를 먹으면서 방금 전에 있었던 일을 설명을 해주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은 제가 주택단지로 혼자 막 가니까 걱정이 돼서 뒤따라오던 중에 처음에는 시끄럽게 들리던 그런 소리들이 한순간에 가위로 싹둑 자른 것처럼 끊기더래요. 그래서 바로 무당터로 들어와 보니까 제가 바닥에 대자로 뻗어서 혼자 막 하고 있길래 막 흔들어서 깨워도 안 일어나니까 그렇게 뺨을 무지성으로 후려 갈겼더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신기한 게 그 무당 귀신인지 신선인지 그 사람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근무일지에 하루가 멀다 하고 일이 너무 없다, 심심하다 이런 뉘앙스로 가득 채워졌고요. 특히 새벽에 순찰을 돌 때 느껴지던 알 수 없는 그런 시선들하고 음산한 느낌들이 지우개로 지워버린 것처럼 싸그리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일주일을 다 채우고 나서 다시 그 형님한테 바통터치를 하고 한참 동안 제 기억에서 잊혀졌다가 얼마 전에 그 형님하고 만나서 소주 한잔 하는데 너 막 그때 그랬던 거 기억나냐 하면서 말씀을 하시길래 탁 하고 떠올랐던 이야기네요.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그 재개발 구역이 진짜 그 무당 귀신인지 신선인지 그 사람이 했던 말이 사실이었던 건지는 몰라도 진짜 미분양 사태 없이 깔끔하게 다 분양이 완료되고 일대에 인프라 같은 게 잔뜩 들어와서 완전히 신도시처럼 됐더라고요. 확인해보니까요. 에이, 그냥 저 로또나 맞게 해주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무당귀 하면 굉장히 사악하거나 또는 사악한 목적을 띠고 산 사람에게 저주를 내리는 그런 그림으로 그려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연자분의 이번 이야기에 나오는 그런 류의 무당귀가 있다는 부분이 신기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합니다. 역시 어두운 부분이 있으면 밝은 부분도 있기 마련인 걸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